오늘 본문은 주께서 씨를 땅에 뿌리는 것에 비유하여 하나님 나라에 관해 설명을 해주는 내용입니다. 농부가 씨를 뿌렸습니다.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땅에 뿌려진 씨가 자라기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는 싹이고 다음에는 이삭이고 결국에는 충실한 곡식이 열립니다. 그런데 문제는 27절 말씀이에요. 농부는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씨에서 싹으로 움트게 하는 그 힘이 무엇인지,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농부는 모릅니다. 하루에 얼마큼씩 자라는지도 모르고 그 장면을 자기가 지켜본 것도 아닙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밤낮으로 자고 깨고 하다 보니까 어느새 이만큼 자라고 결국은 추수할 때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 씨앗의 비유를 통하여 우리가 얻어야 할 교훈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조급해하지 말 것을 교훈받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더디 자라는 것 같지만 그것 때문에 답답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 자체로 생명력이 있습니다. 가만 놔두면 스스로 자랍니다. 그런데도 인간들은 안절부절하다가 스스로 좌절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나 아이들을 기를 때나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기다림과 여유입니다. 빨리 추수하고 빨리 성공해야 한다는 조급증이 우리 사역들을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자기가 기대한 목표치에 다다르지 않으니까 화를 내고 심할 경우는 싹을 잘라버리기도 합니다. 이것이 꼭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영역에 들어있지 않은 여러분이 스스로 세상의 가치에서 추구하는 모든 일상의 영역에서 그런 많은 일들 다 포함하는 얘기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불안과 염려의 원인 무엇입니까? 아마도 대부분 조급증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아이를 기르는 부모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이 조급증을 버리는 겁니다. 어린 수준으로 아이들을 생각하면서 그 기대에 어긋난다고 화를 내고 실망하면 교육이 되질 않습니다. 그냥 하루하루 그 수준에 맞게 기르다 보면 어느새 훌쩍 자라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비결은 농부처럼 안절부절하지 말고 잊어버리는 겁니다. 하루하루 지내다 보면 어느새 자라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오늘 하루만이 주어졌고 우리의 임무는 이 하루를 잘 보내는 겁니다. 내일 일은 내일에 맡기는 겁니다. 오늘 하루에 충실했다면 그것으로 감사하면 됩니다. 미래의 일은 하나님의 몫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중요한 것이 뭡니까? 이미 씨앗은 뿌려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이미 시작되었어요. 목표는 이미 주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조급해하지 말고 다만 오늘 하루에 충실하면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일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다는 교훈을 받게 됩니다. 보세요. 예수님의 비유에서 농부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가 한 일은 지켜본 것뿐인 것입니다. 물론 씨도 뿌리고 밭을 고르게 정리하고 잡초도 제거하고 거름을 주는 일은 농부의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농부의 그러한 수고가 씨를 자라게 한 것은 아닙니다. 농부의 수고는 씨를 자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준 것뿐인 것입니다. 27절에서는 씨가 나서 자라되 그랬고 28절 보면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이 씨를 자라게 했다는 것입니다. 씨 속에 생명의 DNA를 만들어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따뜻한 바람과 물기와 햇볕을 24시간 내내 쉬지 않고 내려주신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에서 이에 관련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게 하셨나니. 우리가 가져야 될 확신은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싹이 나지 아니할까, 잘 자랄까, 열매를 얼마나 맺을까, 그걸 염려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몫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들인 것입니다. 열매를 얘기할 때 우리는 세상의 가치로 많은 것을 찾아요. 숫자가 많은 것. 그런데 하나님은 숫자에 별로 관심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그만큼만 딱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한적 구속이라고 그러는 거잖아. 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 믿게 되는 게 아니라고. 하나님 제한된 숫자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 백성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진 숫자가 얼마 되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뭔지 알아요? 여러분이 질이 높아져야 돼. 하나님의 존재의 본성, 본질이 여러분 속에 들어와서 여러분 질이 높아져야 돼. 하나님의 존재라는 본질적인 그것을 여러분에게 주어주신다. 성경에서는 뭐예요? 믿음의 분량에 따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분량을 키워가면서 우리가 일을 하면 되는 것이지, 어느 교회 2년 만에 성전을 졌다 아무 관심 없어. 그런 거 갖고 부러워해요 여러분? 부러워하지 않아. 나는 코로나에서 여기 와서 파킹랏 하나 있는 것만 갖고도 얼마나 만족하는지 몰라. 그런데 다시 이사 가고 싶어 지금? 돈 처벌려고 남의 교회 쓰면서?
그럼 기도해야 되잖아. 여러분 잊어버리고 산단 말이지. 그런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기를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바로 거기에 집념을 갖고 선택을 하고 하나님의 일, 그것은 하나님이 이루신다. 이 믿음 가지고 내게 주어진 일을 충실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인생이 힘든 것은 능력도 되지 않으면서 자기가 모든 것을 책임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계획을 하고 뭐 쓸데없이 목사가 1년 계획을 세우고 내가 목회 철학을 세우고 나 그런 목사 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 별로 못 봤어. 저는 이렇게 설교하고 1년 내내 이렇게 했더니 교회가 성장됐습니다. 이런 거 간증하고 좀 미안한 거야. 좀 그러니까 다 하나님이 하셨죠. 여러분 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있지. 정말 그게 진정 간증인지 봐야 돼. 실컷 자기 자랑해놓고 다 하나님이 하셨죠. 양심은, 일말의 양심이 있어서 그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다시 들어보세요. 인생이 힘든 것은 능력도 되지 않으면서 자기가 모든 것을 책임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우리는 무능력하다는 사실입니다. 콩 하나를 싹트게 할 능력도 없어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양의 모습으로 비유하는 것입니다. 양은 자신을 위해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므로 양이 자기 인생을 스스로 보호하고 다 책임지려고 한다면, 그런다면 쥐풀에 지쳐 넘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기라는 세계 속에 갇혀있는 사람들이 이 양과 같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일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내가 멈출 때 하나님께서 일을 하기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복음서에 보면 주님께서는 조용히 물러나 한적한 곳에 자주 가셨습니다. 짧은 3년이라는 공생애 기간을 보내기 위해서는 얼마나 시간을 아껴 써야 했습니까? 그러나 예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과 조용히 기도하면서 교제의 시간을 갖는 걸 기뻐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요, 그 한적한 곳에 계신 예수님을 찾기가 일쑤였고, 무리들을 주님을 찾아서, 이 무리들, 많은 무리들이 주님을 찾아가지고 한적한 곳과 광야로 자꾸 몰려드는 겁니다. 저기 아픈 사람들 많이 몰려오는데 불쌍하지 않아요? 막 이런 식으로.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잖아. 병 고치는 은사가 있어요? 있어. 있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것이 병 고치는 것이 궁극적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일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여기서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믿는다는 그 믿음을 전제하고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 교회에서나 교회 밖에서 일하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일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능력으로 무엇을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일이라 생각하면서 직업에 충실하고 설거지를 할 때, 불판을 닦을 때, 컵을 닦을 때 그렇게 충성을 하면 예수께서 말씀하시니까 그런 거 하나하나가 내게 하듯 하라 하면 남을 섬기는 일도, 그리고 나서 얻어지는 모든 열매는 내가 무슨 능력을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그 열매를 하나님께서 맺게 하신다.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사실 신앙이란 고요히 기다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수동적으로 되는 것과 하나님이 일하실 때 고요히 머물러 있는 것 외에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맨 마지막 말라기에서 신약에 이르기까지 400년이라는 긴 동안에 침묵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냥 침묵한 건 예언자가 나와서 하지 않았을 뿐이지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셨어? 예수 그리스도 오실 토양을 마련하셨다고. 400년 동안 하나님이 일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400년 동안 일한 거 없어요. 그거 기록하지 않은 거예요. 누가 일하셨어? 하나님이 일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이 꼭 일을 해야만이 되는 게 아니야. 쉴 때가 있다는 거예요. 쉴 때, 쉼도 필요해. 음악에 쉼표가 있어. 쉼표는 음악 악보가 아니야? 쉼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쉬어야 되는데 안 쉬고 잘났다고 삑 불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얼굴 빨개지는 거지 뭐 어떻게 돼? 틀렸다는 거잖아. 쉴 때 쉬라 이 말이야. 그때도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 지금 무슨 얘기해요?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계속 해 나가신다. 우리가 비록 쉬는 것 같아도 조급할 필요 없다고 말했잖아. 우리는 스스로 자라 열매 맺는 씨앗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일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시다는 확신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너무 바쁩니다. 항상 휴대폰 들고 다녀야 하고 자기 인생에 계획이 없으면 불안한 삶을 살고 있어요. 자기 인생을 자기라는 손에 꼭 붙잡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끼어들 틈이 없는 것입니다. 내 안에 내가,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아. 주님이 거할 자리 없네. 잘 생각해야 돼요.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자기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생각을 하면 인생의 여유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게으름과 회피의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겠지만 너무나 바쁘고 자기 계획에 철저한 현대인들은 새겨들어야 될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종교개혁자 루터가 이런 말을 했어요. 내가 비텐베르크 맥주를 한 잔 마시고 있는 동안에도 복음은 제 길을 가고 있습니다. 루터의 이 말은 비록 하고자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더라도 지나치게 일하기 때문에 매여서 자유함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자라는 씨앗의 비유를 통해서 겸손함을 배워야 합니다. 나 아니면 안 된다. 열심을 탓할 일은 아니지만 자만은 금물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뜻을 따라 스스로 그 일을 이루어가시고 그때그때 필요한 사람들을 세워서 일을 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그 일이 맡겨지면 단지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내가 했다고 교만하거나 배짱 부릴 일이 절대로 아닌 것입니다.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삼으실 수 있는 하나님께서는 그 돌들을 이용해서 우리 대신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만드실 수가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셋째로 성장의 법칙을 교훈받습니다. 28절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고 그 다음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했습니다. 씨에서 싹, 싹에서 이삭, 이삭에서 열매로 이어집니다. 처음부터 열매부터 시작하는 것은 어디에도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들은 조급한 겁니다. 심자마다 열매를 기다리는 거예요. 얼마나 기다립니까? 뭐 하나 심으면 얼마나 자랐나 가서 금방 보고 싶고 막 그러잖아. 좀 더 기다려야 되는데. 그 마음은 이해해. 내가 심었으니 빨리 나는 것. 그건 누구 일이라고? 그건 하나님 일이라니까. 우물에서 숭늉 찾는다는 말이 그래서 생긴 거예요. 심자마자 열매를 기대하는 겁니다. 모든 것은 순서가 있고 그 그릇이 채워져야 하는 겁니다. 땅속에서 자리 잡는 기간이 필요하고 충분한 조건이 되어야 씨가 발화를 합니다. 충분한 햇볕과 물기를 먹어야 싹은 줄기가 자라고 성장합니다. 모진 비바람과 폭풍우를 견뎌야 줄기가 굵어지고 뿌리가 깊어지는 겁니다. 가을이 와야 그때서야 뭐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모든 꽃들도 순서가 있고 자기 조건이 맞아야 꽃이 피는 겁니다. 전도서 말씀하죠. 천하에 범사가 기한이 있고, 천하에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으면 뭐라고 그랬어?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다 그랬습니다. 또 심을 때가 있다면 그 다음에 뭐야? 심고 심은 것을 뽑아낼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죽을 때가 있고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치료시킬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전도서 읽어보면 우리 인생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든 과정에서도 우리가 갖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것은 보이진 않지만 씨앗이 자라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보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역사 또한 쉬고 있는 것은 아니에요. 지금도 기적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래 풍성한 수확의 때를 위하여 하나님은 당신이 세우신 계획과 시간표대로 모든 것을 하나하나 준비해 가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의 어두운 눈이 이것을 보지 못하고 있을 뿐인 것입니다. 한겨울 동안 죽은 것 같았던 나무 가지에서 새순이 솟고 새싹이 피어오릅니다. 씨앗은 죽은 것이 아니라 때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런 믿음의 확신 가운데 실망하지 않고 오늘 하루를 충실히 살아갈 것을 우리에게 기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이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씨앗의 비유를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 안에서의 모든 일은 내 힘과 능력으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열매 맺게 됨을 배웠사오니 내 힘과 능력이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겸손함으로 저희들 각자마다 주어진 사명에 충성을 다하여 마침내 귀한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시겠습니다.